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 애망아입니다. 자, 완전 늦게 촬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꽥꽥이와 함께 꽥꽥이가 할 얘기가 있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 꽥꽥이에요. 두 번째 촬영을 해보는데요. 꽥꽥 꽥꽥 애꽥이죠, 애꽥이. 애꽥 애꽥. 네, 제가 오늘은 친구를 소개하려고 하는데, 자, 바로 팔 잘린 에이스입니다. 저보다 키가 커요. 자, 팔 잘린 에이스는 제 친구입니다. 무슨 팔이 잘려 이놈이. 이딴 친구를 데리고 파! 네, 팔이 잘린 게 왜 그래? 안녕 친구야. 안녕. 어, 차차차차. 난 팔이 잘렸어. 원래 여러분 여기에 불주먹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부셔뜨려갖고. 아, 자, 에이스가 이렇게 딱 있고요. 아, 제대로 안 세워져 이게. 자, 응, 안녕 에이스. 나랑 같이 놀래? 응, 그래. 자, 룰룰 손잡자. 룰루랄라 룰라. 야, 에이스, 너 뭐 좋아하는 거 있어? 나는 오리고기를 좋아해. 뭐? 오리고기? 난 오리 아닌가? 야, 나 오리니? 이놈이 날 보는데 앞에서 팍! 하고 만데. 아주 좋군 기분이. 이게 랄라랄라랄라. 여러분들, 아직 친구가 한 명 더 남았습니다. 으, 끼끼끼끼. 내 친구를 한 명 더 소환해볼까? 에이스, 우리 삼형제가 아니고 세 친구야. 룰루룰루룰루. Hi 브라운. 안녕. 안녕 브라운. 안녕 브라운. 안녕, 난 브라운이야. 그래, 브라운. 아씨, 계속 안 세워줘. 이런. 브라운, 우리 같이 놀아보자고. 응. 나는 정품이야. 근데 팔이 잘렸지. 나는 원래 핸드폰에 꽂는 애완용인데 그냥 왔어. 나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먹고 준 건데, 내가 분신술을 했더라고.
넌 살인 도구를 갖고 있어. 야, 너 왜 위험한 도구를 갖고 다니니? 이놈이 나쁜 놈이, 나쁜 놈. 브라운이 화났다, 화났다. 야, 그렇다고 에이스는 왜 때려? 걘 불주먹이었으니 이빨 빠진 상어랑 마찬가지라고. 뭐? 나는 아직 흰수염 해적단이다. 불주먹이 아니지만 앞차기와 옆차기를 합해서 잘 봤나? 애끄가 아니요, 난 불주먹 에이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부터 잘 설명해 볼 건데요. 얘는 에라운입니다. 브라운이 아니고 에라운. 얘는 불주먹 에이스잖아요. 애가 아니고 어이가 아니고 아이입니다. 에이스. <laughs> 후후후후. 오, 지진 일어났어. 지진이 일어났어. 지진이 일어났어. 사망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여러분 보셨나요? 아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. 자, 에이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 마음에. 꾸고리가 당첨되었습니다. 당첨된 기회로 쫙! 뭘 웃고 있어 이놈이! 멍하니 서있지마 이놈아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